근데 지팡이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지팡이는 곰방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는 젊, 젊으니까 창피해가지고 안 했어요.
네.
다리가 아파도. 근데 다리가 너무 저기서 오래 쓰다 보니까 망가져가지고 이제 지팡이 없이는 못해요.
다른 분들은 지팡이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창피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걔들도 다리 아파요.
아, 그래요?
당연하죠. 일하다 보면 일 끝날 때쯤에서는 막 그냥 다리가 아프니까 막 속으로 주무르고 막 약 바르고 약 먹고 다 하는데요.
아, 그럼 참고 하는 거예요?
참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골병 드는 거예요. 오래 하다 보면.
그럼 처음부터 이 지팡이를 짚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거예요?
그렇죠. 창피 같은 거 생각하지 말고 다리 아플 때마다 지팡이를 짚었다 하면 그렇게 저 다리가 망가지진 않아요.
예. 근데 지팡이는 거의 안 하는 것 같은데요?
거의 안 하죠. 왜? 지팡이 짚는 순간에 오, 제 맛이 갔네 하고는 안 써요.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당연하죠. 남의 저 눈치를 봐서 그런 거예요.
어떤 게 가장 힘듭니까?
다 힘드는데요. 센 사람들하고 할 때 막 그냥 너무 무거운 걸 할 때는요, 그때가 가장 힘들어요.
그럼 같이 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네요.
약한 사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벌어먹어야 하니까 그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보조를 맞출 때는 다 도움이 돼요. 근데 이제 힘센 사람이 감질나잖아요.
예.
저 사람만 아니면 씨 빨리 끝나고 갈 수 있는데 저 사람 때문에 시간 많이 걸리고 그냥 막 지겹고 그러잖아요. 그럼 나중에 그냥 참고 참다가 그냥, 그냥 막 그냥 막 자기 힘대로 그냥 밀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그 이제 약한 사람은 집에 가야 돼요. 그럼 이제 그 약한 사람이 그 벌어야 할 돈을 갖다가 집에 갔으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해가지고 놀아먹기를 하는 거죠.
예. 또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겠네요.
일부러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 사람을 갖다 아, 저 안 되겠다, 이제 짜증난다 싶으면 그 사람을 쫓아내기 위해서 한두 명 집에 가게끔 만들어 놓고 나, 그걸 나눠 먹는 경우가 있어요. 센 사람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하는 거예요? 일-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약한 사람도 그거 알아요. 알지만 살아야 하니까 적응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을 때는 집에 가는 거예요.
나도 많이 그랬어요. 아주 센 사람한테 걸려가지고 일 년에 한 서너 번 그냥 집에 간 적이 있어요.
그런 일 당하면 약간 좀 비참하겠네요.
아, 비참하죠. 왜 내가 좀 더 강했으면 될 텐데 내가 약해가지고 이런 일을 당하나 해가지고 집에 가면 정말 일하기 싫죠.
아, 여기다 적었어요?
예, 이게 오늘 할 일이에요. 이제 돌을 올려야 돼요.
냄새 엄청 심한데요?
심하죠. 그래도 이거 없으면 아무데나 싸버리는데. 방수하는 아저씨들이 제일 고생하죠. 지하실 같은 데 가서 몰래 몰래 그냥 다 싸버리거든요. 컴컴하니까. 그럼 지하실 그 방수해야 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 똥 치우느라고요.
아,
하루 다 허기예요. 얼마나 힘들다고요. 큰 공사장. 방수하러 갔지 똥 치우러 간 건 아니잖아. 몸을 식혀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더위 먹고 퍼져버려요.
아, 이게 중간중간에 샤워해야 돼요?
당연하죠. 몸을 식히지 않으면요, 그냥 온도가, 내부 온도가 올라가다가 퍼져버린다고요. 더위 먹으면. 살아야 일도 하는 거죠. 이 옷차림이 간편한 이유가 있어요. 샤워를 해야 일을 할 수 있는데 이것저것 껴입으면 샤워를 못해요.
아, 샤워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체온을 식혀야 돼요. 양말도 못 신어요. 양말 신으면 살 다 까져버려요.
예.
이게 물기가 안 빠져가 나가가지고 이렇게 되면 물기가 확 빠지잖아요. 위험한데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세요, 근데?
살기 위해서. 안 해요. 차라리 일을 안 하고 집에 가버리죠. 물을 끼고 살아야 돼요. 여, 여름에는.
다 죽으란 법은 없어. 다 생각해보면 사는 방법이 있어.
근데 주변에서 좀 이상하게 보실 것 같은데.
이상, 아니, 남의 눈치가 중요합니까? 내가 살아야지. 생존을 위해서 온 거예요.
근데 저렇게 하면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당연하죠. 체온이 뚝 떨어지죠. 이게 수분이 증발하면서 체온이 내려간다고요. 이게 그냥 체온은 계속 올라가는데 일을 계속하면 그냥 뻗어버려요. 여기는 다 끝났습니다.
이거 드시면 확실히 나아요?
당연하죠. 여기는 없는 게 없어요.
아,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간편하잖아요.
석수 하나 사오셔가지고 드시지.
뭐라 사요? 밑에 층에 저 정수기 있고 또 각층에 수돗물 있는데.
저 드시면 좀 배불러요?
배도 부르고 힘이 나죠.
어우.
쥐날 정도로 일하면 안 돼요. 그럼 그날 일은 끝난 거예요. 더 못하니까. 그래서 백 퍼센트를 안 쓴다고요. 체력이 안 되는데 억지로 백 퍼센트를 자꾸 쓰죠.
네.
백 퍼센트 쓰면요, 백 퍼센트 쥐나요. 내일 일할 것을 감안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오늘 버틸 수 있을 만큼 하는 거예요.
네. 아, 내일 건 생각 안 해요?
내일 거 생각을 어떻게 합니까? 하루살인데. 우리가 내일 것까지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여유 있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일은 내일 가서 걱정하면 돼요. 그걸 어떻게 합니까? 내일 무슨 일이 닥칠지. 다음을 우리는 모르니까 오늘 쓸 수 있는 힘에 한 구십 퍼센트만 쓴다 이거죠. 십 퍼센트는 쥐나니까 못 쓰는 거예요. 겁나서.
아, 너무 노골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너무 노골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친구는 퍼지고 나는 산 거예요. 내가 걔한테 누누이 그래요. 체면 차리지 말고 실용적으로 살아라. 안 해요. 난 남자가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근데 어떡합니까? 더워 죽겠는데. 일단은 열을 빼는 게 목적이에요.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열을 빼야 돼요, 몸에. 옛날에 그 저기 저 북극 탐험가 할 때 있잖아요. 남극인가?
네.
스코트하고 아문젠 있잖아요. 왜 아문젠이 살아남았는데? 개 있잖아요. 저희 그 썰매개.
네.
그것을 개고기를 먹었어요. 살기 위해서. 자기들이 아끼던 개를. 그리고 그, 그 배를 갈라가지고 그 추울 때, 그 저기 저 추운데 지방 사람들이 손이라든가 그런 데 넣잖아요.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걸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죽느냐 사느냐가 결정되는 거예요. 극한 상황에서는 해야 돼요.
한 번에 사 층까지 가기 힘들다는 얘기죠?
아이고, 그 몇 번이나 하는 거지. 하루 종일 그렇게 했다가는 뻗어버려요.
오.
밥값 들어가는 거하고 집에 가서 밥 먹는 거하고 어느 쪽이 싸요? 집에서 먹는 게 훨씬 싸지.
그럼 이따 집에 갔다 오실 거예요?
예, 금방 갔다 와요. 여기, 여기 두 군데나 있어요, 양쪽으로. 외부 음식은 아무리 비싼 걸 먹어도 배, 배가 안 차요. 근데 집에 있는 그 밥 있잖아요. 밥신이라는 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반찬 없잖아요.
반찬 필요 없어요. 단백질 있잖아요. 밥을 물에다 말고 그 다음에 거기다 가, 단백질 가루를 뿌려요.
예. 밥에다가요?
예. 그러면 달, 달디 달아요. 거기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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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아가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영양이 다 들어있는데 무슨 반찬이 필요해요?
그, 그렇게만 드시는 거예요?
예. 완벽한 식사라고요. 달걀이나 계란하고 똑같아요. 식사 자체가.
아니, 그거 왜 자르는 거예요?
아, 이거 이제 용도가 다 했어요.
아, 예, 저 안에서 갈아입지 왜?
아, 야하다며. 야하다니까 좀 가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이게 저 올라갈 때 자꾸 걸리니까 찢었거든요.
네.
근데 야하다니까 이걸 저 가려지는 걸로 입어야지.
옷은 좀 안에서 갈아, 갈아입으시지. 아이고.
괜찮아, 금방이고. 너무나 돈 벌기 쉬운 거예요. 팀장만 되면 그냥 다들 오륙백 벌라고 아주 죽기 살기로 하는데 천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한 달에. 우리들한테 자랑을 한다고요. 나 천 넘게 찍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다 그런 식으로 돈을 번 거예요?
그래요.
가장 빼먹을 수 쉬운 게 회식비랑.
회식비하고 저, 저 품하고 한 품씩 빼먹는 거. 오야지가 한 열 품 불렀는데 아홉 품만 가가지고 나머지 한 품은 자기가 그냥 땡겨 먹어버리는 거.
예.
그런 걸 수도 없이 봐왔어요.
그 인간의 본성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 탐욕 때문에.
안 그런 분보다는 그런 분이 더 많다는 얘기죠?
당연하죠. 왜 기를 쓰고 팀장이 되려고 하는데요? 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구성원이 다섯 명 정도 되면 무조건 하겠네요.
백 퍼센트 한다고 봐야죠. 그래서 팀장이었던 사람들은 다 순간적이지만 우리 두 배를 찍은 사람들을 그걸 자랑을 해요. 그러고 자랑하죠.
그럼 또 자랑을 또 해요, 또?
아니, 사람 입이 가벼운 존재예요. 그 희열을 갖다가 자랑하고 싶어서 견디질 못하는 거죠. 나는 앞으로 사람을 내보내기만 하고 나는 일 안 하겠다.
대놓고 얘기해요?
네, 대놓고 까놓고 얘기해요. 이건 진실이에요.
그럼 그 사람이 하는 역할은 뭐예요?
그냥 사람만 내보내고 돈만 챙기는 거죠.
현장 안 나오고요?
네.
그 개인 인력사무소네요?
인력사무소하고 똑같은 거죠. 그게 꿈인 사람도 있어요.
그럼 구성원들이 안, 결국 안 따를 거 아니에요?
안 따르죠. 그래서 몇 년 동안을 노력했어도 팀이 모였다가 해체되고 모였다 해체되고 그런 현상이 반복되고 그런 나중에 지리멸렬이 되는 거죠. 그걸 알면서 왜 그런 멍청한 짓거리를 하는지 몰라요. 같이 나눠 먹자 이거예요. 같이 힘드니까. 그리고 정보를 다 공개하라 이거예요. 간단해요. 스마트폰에다 딱 쏴주면 돼요.
근데 그렇게 하는 분이 거의 없다는 얘기잖아요.
없어요. 유엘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처음으로 그렇게 했어요. 팔레트 한 네 개를 갖다가 체크를 딱 하려고요. 그동안에 쉬라고 그래요. 일을 못하게.
왜요?
쉬어야 한다 이거야. 그게 공평하다 이거예요. 그리고 네 팔레트 딱 체크해놓고는 자기가 밑에서 딱 쳐올려요.
가장 힘든 걸 한다는 얘기예요?
네, 가장 힘든 거예요. 딱 쳐올리고 네 팔레트 딱 끝나죠. 그럼 또 체크할 하동안 딱 쉬어. 그러니 얼마나 일하기가 쉬워요. 돈 벌기 쉽고. 떼먹으려고 혈안이 돼가지고 난리인데 그 사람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일은. 팀장은 돌에서만 판을 친다고요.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고요. 돌 크기 다른 거 찾아내는 게. 그래서 팀장의 존재 가치는 돌에서밖에 없어요. 딴 데서는 용납이 안 돼요. 그 팀장들이 벽돌을 지러 가거나 석고를 나르러 가거나 그런데 안 가요.
왜요?
팀장은 거기서 할 것이 없으니까. 안 갑니다. 그런 오다는 받지도 않고. 그래서 죽기 살기로 돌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대단한 게 아니라 이거지. 그럼 그 사람은 스스로 자기 오다를 줄이는 거예요. 돌 한 가지로만. 오로지 돌. 크기가 다른 돌이 많이 왔을 때, 체크할 것이 많을 때, 그런 걸 기를 쓰고 찾아가는 사람들이라 이거죠. 각 층에 올라가는 것이 초등학생도 다 아는 일일 때, 팀장들이 안 가거나 팀장들이 가도 가서 놀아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해요. 오야지하고 잡담이라고. 자기가 직접 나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만큼 날라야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근데 페이는 기본적으로 한 삼십 가까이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 안 줘요. 에이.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요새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압니까? 처음에 그 저기 맡기는 사람 있잖아요. 원청 집 주인이나 그런 사람들을 상대하면요, 오전에 삼십만 원 버는 건 누워 떡 먹기예요. 오전만 해도요 사십만 원 이상 나와요.
근데 그런 일이 꾸준히 없, 없으니까 문제잖아요.
아니요. 중간에서 누가 그걸 받아가지고 떼먹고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 단계가 많으면 많을수록 힘만 들고 돈이 안 돼요. 그러니까 혈안이 돼가지고 팀장 돼가지고
그러면 오야지가 떼먹고 팀장이 떼먹고 그런 거죠?
많이 떼먹으면 나중에는 날품은 팔이 일당밖에 안 나오니까 죽으라고 이래도.
어떻게 보면 인력 속에서 해서 속이받는 걸 낫겠네요?
아니요, 인력은 더 싸요.
더 싸요?
노임이 형편없어요.
아유, 너무 적나라하게 하시니까.
아, 이게 가장 편해요.
<laughs> 아, 너무 화끈하게.
네, 항상 이렇게.
아. 수건 없잖아요.
네?
수건.
필요 없죠. 그냥 시원하게 마르는 동안에 체온 떨어지고 그러죠.
아, 그냥 가시려고요?
예, 예.
아, 근데 닦으셔야지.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옷 하나 가지고 와서 깔면 돼요.
아, 식당 안에서 좀 젖잖아요.
그러니까 안에서 신문지나 옷을 가지고 와서 깐다고요.
네. 아유.
그리고 가지고 나오면 돼요. 이게 다 그 깔기 옷이에요.
그, 그걸로 좀 닦으세요. 일단.
아, 닦을 필요 없죠. 닦, 닦으면 더운데. 됐네요. 얼마나 좋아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아무거나 편한 거.
원래 좀 식탐이 좀 있지 않으세요?
식탐 없는데요.
<laughs> 아, 이렇게 많이 드시는데 무슨 식탐이 없어요.
아, 물론 젊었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드시는데 지금. 이걸 다 집어넣고다가?
예, 그래요.
아니, 여기 반찬을 다 끓여가지고.
예.
근데 위가 좀 남아나세요?
제가 젊었을 때는 위가 골반까지 내려가니까 그야말로 뱃속을 가득 채울 때까지 <laughs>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
아니, <laughs> 위가 골반까지 내려가요?
예, 젊었을 때는 실제로 골반까지 내려갑니다.
네.
위가 확장이 돼요.
선생님 좀 짤 것 같은데요?
아, 상관없어요. 물 부어버리면 되니까. 우리가 이런 뭐 식으로 먹었어요.
아니, 다 안 드셔도 돼요.
아니요, 다 먹을 거예요. 응.
다 말아가지고 이렇게 막 짬뽕으로 드시지 말고.
아니요, 그게, 그게 자연스러워요. 그렇게 오랫동안 먹어왔어요.
맞아, 인사해야죠.
예.
오후에 좀 수고하세요. 네, 전 들어갈게요.
예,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쉬엄쉬엄 하세요.